하얀 요정 이야기. 색깔 요정들은 오늘도 그림 연습이 한창이에요. 하얀 도화지를 펼쳐놓고 그림을 그립니다. 이렇게 그림 그리기 연습을 해두면 아래 세상에 그림을 그릴 때 실수를 하지 않아요. 분홍 요정과 연두 요정이 예쁜 꽃과 새싹을 그립니다. 난 세상에 내려가 꽃을 그려줄 거야. 그럼 사람들이 내가 그린 꽃을 보면서 감탄하겠지? <laughs> 파랑 요정과 초록 요정도 그림을 그립니다. 파란 바다를 그리고 초록으로 물든 나무를 그립니다. 시원한 바다색으로 물들여서 사람들이 내가 그린 바다를 구경하게 해야지. 내가 그린 초록나무를 보면 사람들은 그늘 아래로 몰려들 거야. 그리고 멋진 나무 그림을 그린 나를 <laughs> 칭찬하겠지. <laughs> 보라 요정과 노랑 요정도 그림을 그려 자랑합니다. 이건 파란 하늘 아래 한들한들 춤추는 코스모스야. 이건 노랗게 익어가는 가을 들판이지. <laughs> 색깔 요정들은 요술붓을 빙글빙글 돌리며 그림을 자랑합니다. 요정들이 저마다 그린 그림을 뽐내고 있을 때 조용히 그림을 그리는 요정의 모습이 보였어요. 바로 하양 요정이었지요. 하얀 도화지에 하얀 붓으로 쓱쓱 마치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것 같았어요.
이게 뭐니? 아무것도 없잖아. 하양 요정은 그림을 못 그리는구나. 다른 색깔 요정들은 하양 요정의 그림을 보고 깔깔 웃으며 놀렸어요. 하지만 하양 요정은 하얀 붓을 열심히 움직일 뿐이었어요. 색깔 요정들이 세상에 내려가 그림을 그릴 시간이 되었어요. 봄이 되자 색깔 요정들은 알록달록 예쁜 옷을 그렸어요. 우와, 정말 예쁜 꽃이야. 아름다워. 사람들은 아름다운 꽃을 보며 감탄했어요. 색깔 요정들은 으쓱했지요. 여름이 되자 색깔 요정들은 푸른 바다를 그렸어요.
바다 색깔은 언제 봐도 시원해 보여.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바다에만 오면 절로 시원해진다니까.
사람들은 바다를 보며 감탄했어요. 색깔 요정들은 으쓱했지요. 가을이 되자 색깔 요정들은 넓은 들판을 그렸어요. 이렇게 잘 익은 곡식을 보니까 절로 신이 나는걸. 사람들은 들판을 보며 감탄했어요. 색깔 요정들은 으쓱했지요. 봄, 여름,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어요. 색깔 요정들이 그려놓은 그림들은 매서운 바람에 날아가 버렸어요. 예쁜 꽃도 시들고 나뭇잎도 다 떨어지고 넓은 들의 곡식들도 쓰러져 쓸쓸한 풍경만 남았지요. 색깔 요정들은 다시 그림을 그리고 싶었지만 매서운 바람에 붓을 움직일 수 없었어요. 그때 하양 요정이 조용히 앞으로 나왔어요.
매서운 바람을 맞으며 하얀 붓을 힘껏 휘둘렀지요. 그러자 하얀 물감들이 뚝뚝 떨어져 하얀 눈송이가 되었어요. 온 세상은 하얀 눈으로 뒤덮여 아름다운 겨울 풍경이 되었어요. 색깔 요정들은 하얀 요정이 내린 눈을 보며 감탄했어요. 정말 아름다워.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어. 하얀 요정은 빙그레 미소 지었어요. 지금껏 하얀 요정은 매서운 바람에 맞서 그림을 그리려고 연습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얗게 변한 세상 밖으로 아이들이 뛰어놉니다. 하얀 눈을 굴려 눈사람도 만들고 하얀 눈을 뭉쳐 눈싸움도 합니다. 색깔 요정들은 하얀 눈 위에서 그림 그리기 연습을 하고 있어요. 매서운 바람이 지나고 나면 다시 계절이 바뀌니까요.